<laughs> 나는 사신이다. 실잔을 채워야 해. 어디 몹쓸 인간 없나? 어이, 거기 깜찍한 댕댕이.
탱?
널 버린 인간에게 복수하고 싶지 않아?
탱땡 탱땡.
뭐? 널 버린 그 인간을 찾아달라고? 좋아, 내가 없애주지. 어이, 나와! 나오라고!
누구세요? 아, 여긴 어떻게 찾아온 거야?
땡땡 땡땡 땡땡땡
어쩌지? 어, 미안.
어디?
어, 미안해.
땡땡
내가 잘못했어.
탱
하, 자기를 버린 인간인데도 여전히 사랑해주다니 어쩔 수 없군. 내가 지켜보겠어. 나는 사신이 응?
땡땡 탱 탱땡 탱
저 댕댕이는 내가 분명 저번에 집을 찾아줬었는데 또 버렸구나!
음, 음.
어이, 거기 깜찍한 댕댕이!
탱
이놈은 내가 지옥으로...
탱땡땡 탱
뭐? 내가 보고 싶었다고?
아, 진짜 저리 안 가. 귀찮게 좀 굴지 말고 혼자서 놀아.
탱 탱땡 땡 탱땡
그래서 날 찾아 스스로 집을 나온 거라고? 나만이 진심으로 널 위해줬다. <laughs> 뭐, 틀린 말은 아니지. 그래, 나랑 가자.
탱.